이번 시간에 할 내용은 벡터 공간과 부분 공간에 대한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벡터 공간과 부분 공간에 대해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냐면은, 이 선형대수학 과목은 대학교 일 학년에서 배우는 과목인데, 고등학교에서 대학교로 가가지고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어진 강의가 선형대수학이었거든요. 미적분학 같은 경우도 대학교 일 학년 때 일 년간 배우는데 그것은 고등학교 때 했던 것을 약간 연장한 것에 불과해요. 그런데 선형대수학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와는 분위기가 확 달라졌거든요. 가장 좋은 예로 벡터 공간의 정의에 대해서 적어진, 이쪽에 적어진 것을 보면은, 대학교 책을 보면은 전부 다 이쪽에 적어진 동그라미 플러스가 다 플러스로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점도 나와 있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보자마자 무척 혼동스러웠고, 그 혼동스러움을 즉각 못 극복해 가지고 제가 선형대수학에서 무척 고전했던 경험이 너무나 생생하기 때문에 후배들에게는 자세하게 이 부분을 하자라고 해서 지금 하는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지금 이쪽에 적어진 거 있죠? 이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자, 그러면 문제가 집합 large V가 있습니다. 집합 large V는 X, Y, Z라는 세 개의 좌표로 구성되어져 있거든요. 즉 삼 차원 공간상의 하나의 점으로 정의가 되어져 있죠. 물론 집합 large V는 이러한 삼 차원 공간상의 하나의 점들의 전체 집합이니까 삼 차원 공간상의 모든 점들이 되어지죠. 이럴 적에 X, Y, Z가 X 마이너스 Y 플러스 Z는 십을 만족하는 조건 하에서 형성이 된 점이라네요. 즉 좌표라네요. 당연히 X, Y, Z는 실수 원소지요. 이럴 적에 집합 large V는 다음의 두 연산, 즉 동그라미 플러스인 vector addition하고 점으로 표현이 되어지는 scalar multiplication에 대해서 vector space, 즉 벡터 공간인가 라는 것을 여쭤봤죠. 거듭 얘기하지만 vector addition 동그라미 플러스와 scalar multiplication 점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다른 기호로 대체해서 쓸 수 있다. 이 두 연산이 어떻게 정의가 되어졌냐면은, 임의의 U, V, W가 집합 large V의 원소라고 했을 적에 U라는 것은 세 개의 좌표 유엑스, 유와이, 유제트 이렇게 세 개의 좌표에 의하여 결정이 되어지는 한 점이 되어지죠. V라는 것도 브이엑스, 브이와이, 브이제트에 의하여 결정이 되어지는 한 점, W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어질 적에 동그라미 플러스라는 vector addition 연산의 정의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즉 앞에 있는 점과 뒤에 있는 점들에서 같은 좌표는 같은 좌표끼리 더해준 걸로 정의가 되어져 있죠. 이것이 우리가 물리학에서 배운 벡터를 좌표에서 다룰 적에 사용이 되어지는 정의 그대로지요. 물리학에서 사용하는 벡터를 수학의 좌표 평면에서 다룰 적에 좌표 평면과 벡터의 관계가 이런 식으로 되어진다라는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해서 보세요. 그 다음에 scalar multiplication인 점 연산에 대해서는 임의의 실수 알파에 대하여 알파 점 유는 유엑스, 유와이, 유제트 이 세 개의 좌표에 전부 다 알파를 곱해준 걸로 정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때 이 집합 large V가 과연 벡터 공간이 되어지는가, 그것부터 살펴봅시다. 그러면은 가장 먼저 전제 조건부터 살펴봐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전제 조건, large V의 임의의 두 원소 U와 V에 대하여 U vector addition V가 과연 large V 집합의 원소인가 체크해 봅시다. 자, U라는 것은 세 개의 좌표에 의하여 결정이 되어지죠. 그리고 vector addition 동그라미 플러스 적어놓고 V라는 것도 세 개의 좌표에 의하여 형성되는 점이 되어지죠. 이럴 적에 이것이 이 정의에 의하여 이렇게 되어지죠. 이럴 적에 전제 조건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연산에 대하여 그 결과가 과연 large V 집합에 속해져 있냐, 그걸 체크하는 것이죠. 그걸 체크해 봅시다. 자, 이 점과 이 점을 vector addition을 하였다. 그러면은 이 점과 이 점 같은 경우는 집합 large V의 원소라고 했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즉 말해서 X좌표, Y좌표, Z좌표 이 세 개의 좌표에 대하여 X 마이너스 Y 플러스 Z는 십, 이것을 만족해야 된다. 그러면은 U라는 점에 대해서는 X, Y, Z 좌표를 유엑스, 유와이, 유제트 그렇게 놨을 적에 이것은 이 관계가 성립돼야 된다. 이 관계가 왜? U가 large V 집합의 원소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V라는 점에 대해서도 각각의 좌표는 이러한 관계가 성립해야 됩니다. 이 관계와 이 관계로부터 각각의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고 우변은 우변끼리 더해줘 봅시다. 그러면 좌변은 유엑스 플러스 브이와이 이거에 하나 있고 또 마이너스 유와이 마이너스 브이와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지고 또 유제트 플러스 브이제트 이렇게 되어지죠. 좌변이. 우변은 십 더하기 십은 이십이죠. 이러한 관계가 전제 조건으로 먼저 성립을 해야 되죠. 어떤 전제 조건? U와 V가 large V 집합의 원소라는 전제 조건으로부터. 그래가지고 벡터 addition을 시켜준 그 결과가 이렇게 되어졌는데 이것이 large V 집합의 원소 속에 포함이 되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것이 large V 집합의 원소가 되려면은 이러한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즉 말해서 X좌표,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좌표죠. 마이너스 Y좌표가 이거, 그 다음에 플러스 Z좌표죠. Z좌표, 이것이 십을 만족해야 된다 그 말이야. 그런데 보다시피 이것보다 앞선 전제 조건으로부터 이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이십이라고 했죠. 그런데 계산 결과는 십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립하지 않아. 즉 말해서 집합 large V는 이렇게 정의된 두 연산 벡터 addition과 스칼라 multiplication에 대해서 벡터 공간을 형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볼 필요도 없다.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이 문제에서 만약에 이쪽이 십이 아니라 영이다. 그러면은 이 집합 large V는 벡터 공간을 형성할까 말까, 그것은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일단 이곳이 영이라면은 이쪽도 영, 이쪽도 영 그렇게 되어지죠. 우변이. 고로 좌변은 이것이 되어지는데 우변은 영이야. 그 다음 이것도 우변이 제로가 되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도 제로, 여기도 제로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만족은 시킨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전제 조건도 봐야 되고, 첫 번째 전제 조건과 두 번째 전제 조건이 만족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여덟 개 전제 조건을 일일이 체크를 해야 되죠. 그것에 대해서는 앞 시간 여기에서 제가 잘 설명을 해 놓았지요. 이번 문제도 바로 좀 전의 문제와 똑같습니다. 다만 조건만 달라졌어요. 여기서 조건이 이러한 엑스와이제트 좌표에 의하여 결정되는 한 점이 이엑스는 오와이는 육제트 이러한 관계를 만족시킨다고 하여서, 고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점 엑스와이제트에 의하여 구성되어지는 실수 전체 범위 내에서 그 전체 집합이 벡터 공간을 이루는가 체크해 보라고 했어요. 가장 먼저 전제 조건부터 체크를 해야 되죠. 그 전에 두 가지 연산이 정의가 되어져야 되는데, 두 가지 연산은 아까 좀 전에 정의했던 이 정의 두 개를 그대로 사용을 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자, 전제 조건 두 가지. 첫 번째 전제 조건은 U 동그라미 플러스 V, 즉 U vector addition V라는 것이 large V 집합의 원소에 속하는가, 그걸 체크해야 되겠지요. 그걸 체크하기 위해서 이것을 그대로 적어줘 봅시다. 자, U, 이것은 유엑스, 유와이, 유제트 그렇게 되어진다 했죠. 그리고 동그라미 플러스 적어놓고 V라는 것은 브이엑스, 브이와이, 브이제트 이렇게 되어진다. 이것의 계산 결과가 이렇게 되어진다고 이쪽의 정의에 의해서 제시가 되어져 있죠. 이럴 적에 이 결과가 과연 벡터 large V의 원소인가, 그걸 체크를 해야 되겠지요. 첫 번째 전제 조건을 만족하는가를 체크하기 위해서는. 그러면은 봅시다. 이것이 large V 집합이라는 조건에 의해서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되어지죠. 즉 X좌표의 두 배, 그 다음에 Y좌표의 다섯 배, Z좌표의 여섯 배, 이 각각이 서로 같아져야 된다 라는 것이 집합 large V의 원소가 될 조건이죠. 두 번째, 이것에 대해서도 V점의 X좌표의 두 배, V점의 Y좌표의 다섯 배, V점의 Z좌표의 여섯 배가 각자 같아져야 되죠. 왜? V점이 large V 집합의 원소이기 때문에. 고로 이 조건으로부터 이것이 large V 집합의 원소가 될 조건인 이것을 만족하는가, 그것을 살펴봐야 되죠. 즉 말해서 이 두 조건식으로부터 이것을 유도해낼 수 있는가, 그걸 살펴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것을 전부 다 가장 좌변은 가장 좌변끼리 더하고, 가운데 변은 가운데 변끼리 더하고, 또 가장 우측에 있는 변은 가장 우측에 있는 변끼리 더해 봅시다. 그 각각의 결과가 서로 같아져야 되죠. 즉 말해서 이것을 가장 좌측에 있는 이것하고 이것하고 두 개를 합치면은 이의 유엑스 플러스 브이엑스 그렇게 되어지죠. 즉 이의 유엑스 플러스 브이엑스 그렇게 되어져. 그 다음에 가운데 항끼리 더하면은 오의 유와이 플러스 브이와이 그렇게 되어지죠. 오의 유와이 플러스 브이와이 그렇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가장 우측에 있는 것끼리 더하면은 육의 유제트 플러스 브이제트 그렇게 되어지잖아요. 즉 말해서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점들을 vector addition 시켜 놓은 것은 여전히 그 결과가 large V 집합의 원소가 되어진다 라는 것을 확인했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것이 뭡니까? 전제 조건 두 번째 거야. 이것은 알파 scalar multiplication 점 U는 이렇게 돼야 된다. 이것이 역시 집합 large V 원소가 돼야 된다. 자, 알파 점 U는 이 정의에 의하여 알파의 유엑스, 알파의 유와이, 알파의 유제트 그렇게 되어지죠.
그러면은 이것이 large V 집합의 원소인가 아닌가 그걸 체크를 해줘야 되죠. large V 집합의 원소가 되면은 드디어 전제 조건 두 가지를 만족시킨 것이 되어지죠. 그러면 봅시다. 자, 여기에서 U라는 것은 당연히 이유엑스 equal 오유와이 equal 유지 이렇게 되어지죠. 왜? U라는 것이 V집합의 원소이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계산 결과인 우변이 V집합의 원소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은 이 해놓고 X좌표 알파 유엑스, 또 오 해놓고 Y좌표 알파 유와이, 또 육 해놓고 Z좌표 알파 유지, 이 세 개가 같아져야 될 것을 요구하고 있지요. 그러면은 이것이 성립하는 조건 하에서 이것이 성립하는가? 그것은 어때? 당연하죠. 왜 그래? 이 식에다가 전부 다 알파를 곱하면은 이것이 되어지잖아요. 고로 이게 성립하기 때문에 이건 자동적으로 성립해서 이 결과는 large V 집합의 원소가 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전제 조건 두 개는 만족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여덟 가지 공리를 집합 large V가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개의 연산 동그라미 플러스하고 점하고 만족하는가, 그것을 체크해야 되겠지요. 그러면 첫 번째 공리 에이 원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U 동그라미 플러스 V는 V 동그라미 플러스 U하고 같은가 볼까요? U 동그라미 플러스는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것을 그대로 적어놨어. 이것은 브이엑스 플러스 유엑스, 또 이것은 브이와이 플러스 유와이, 이것은 브이제트 플러스 유제트 그렇게 해도 되어지죠. 즉 말해서 이것을 이렇게 써도 equal가 성립한다 그 말이야. 그런데 이것은 뭐예요? V 동그라미 플러스 U 그것하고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공리는 무사히 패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리 있죠. 두 번째 공리도 무사히 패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공리는 항등원이 존재하는가, 그걸 체크해야 되겠죠. 그러면 봅시다. 자, 세 번째 공리 U 동그라미 플러스 항등원은 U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이때 항등원 제로 벡터는 제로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그렇게 두겠습니다. 이렇게 두게 되어지면은 이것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유엑스 플러스 제로 엑스, 또 유와이 플러스 제로 와이, 또 유제트 플러스 제로 제트 그렇게 되어지죠.
이것 equal 우변 U니까 유엑스, 유와이, 유제트 그렇게 되어진다. 고로 이 식에서 오엑스, 오와이, 오제트를 구해내면은 오엑스, 오와이, 오제트는 영, 영, 영 이렇게 되어지죠. 고로 영, 영, 영 이것이 V집합 원소인가만 체크하면 되겠지요. 그걸 체크하기 위해서 이것의 두 배, 또 이것의 다섯 배, 또 이것의 여섯 배 해놓은 것이 각자 같은가 그것만 체크하면 되어지죠. 왜? 조건이 이렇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해야 이 결과가 large V집합 원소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해보면 이 곱하기 영은 영, 오 곱하기 영은 영, 육 곱하기 영은 영 해서 성립하죠. 고로 항등원이 집합 large V에 포함되어져 있다. 그 다음 역원이 있는가 봐야 되겠지요. 역원이란 것은 U 동그라미 플러스 해놓고 역원 이것을 해놓은 것은 항등원 제로 벡터가 돼야 되죠. 근데 항등원 제로 벡터는 여기서 구했다시피 제로, 제로, 제로 그렇게 나왔지요. 고로 이 식에서 U 역원이 마이너스 U를 여기서 구한 것과 같은 방식에 의하여 구하면은 마이너스 U라는 것은 마이너스 유엑스, 마이너스 유와이, 마이너스 유제트 그렇게 되어지죠. 그러면 이것이 과연 large V집합에 속하는가 그걸 보면 되겠지요. 그걸 보게 되어지면은 자, X좌표에다가 두 배, 또 Y좌표에다가 다섯 배, 또 Z좌표에다가 여섯 배 이렇게 해놓은 것이 같은가 틀린가 그것만 체크하면 되겠지요. 그런데 이 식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버리면은 이유엑스는 오유와이는 육유제트 맨 처음에 전제 조건하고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역원도 집합 large V에 포함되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머지 오, 육, 칠, 팔 이거 증명은 앞 시간에 제가 증명했던 방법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방금 우리가 이 문제 잘 풀어봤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어보셨다면은 지금 제가 제시하려고 하는 문제는 암산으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문제냐면은 잠깐만요. 자, 이 문제입니다. 아까와 똑같은데 다만 여기에서 X, Y, Z를 결정을 하는 이 조건식만 달라졌지요. 아까는 조건식이 이엑스는 오와이는 육제트 이렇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엑스 마이너스 삼 제트는 제로, 이엑스는 오와이 이러한 조건이거든요. 이러한 조건에서 이것이 벡터 공간을 형성한다라는 것을 증명해라 했죠. 그러면은 암산으로 된다겠지요. 즉 아까의 조건인 이엑스는 오와이는 육 제트, 이것을 풀었다면은 조건이 이렇게 바꿔진 것도 암산으로 풀 수 있다 이거예요. 왜 그러느냐? 이 말은 곧바로 이엑스와 육제트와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 제트는 제로, 그 말하고 똑같잖아요. 그리고 이엑스는 오와이, 이것은 그대로 적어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x는 삼 제트이기 때문에 이엑스는 육 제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곧바로 이엑스는 육 제트라고 적어 놓은 것과 똑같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적어진 조건을 이렇게 적어놔도 된다 그 말이에요. 고로 이렇게 적어진 조건은 풀 수 있었는데 이렇게 적어진 조건으로 풀어보라 그러면은 띵 하겠죠. 그러나 금방 풀 수 있다. 그래요. 강의를 잘 들었다면은 좋아요, 구독 클릭해 주시면은 제가 기분이 좋겠지요. 이상입니다.